안녕하세요 코지님들, interior recipe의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이공삼공 주거환경 개선 프로젝트 열여덟 번째 구독자 이벤트 서른두 살 코장코지님의 열한 평 일 점 오 룸을 컨설팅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른두 살 코장이라고 하고요. 지금 판교에서 개발자 일을 하고 있는 코장이라고 합니다. 아, 사실 이사를 제가 최근에 왔는데요. 그 이사 온 집이 너무 이쁘기도 하고 새로운 집이라 좀 더 새로운 출발을 하고 싶어가지고 깔끔하게 꾸미기 싶기도 하고 빔 프로젝터 같은 것도 설치를 하고 싶은데 너무 동선이나 그런 배치 같은 게 너무 어려워서 컨설팅을 요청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완전 대문자 T여가지고요. 실용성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엄청 이쁜 것보다는 되게 실용성 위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제가 있는 공간을 어, 친구들과 함께 노는 공간으로 꾸미고 싶은데 게임과 영화 감상 같은 걸 할 수 있는 entertain 공간으로 꾸미는 걸 제일 원하고 있습니다.
구독 부탁해요. 요청사항으로는 첫 번째, 이쁜 것보다는 실용성을 중요시하고, 두 번째로는 거실에서 빔 프로젝터를 보고 싶다고 하셨고, 세 번째, 식탁은 접이식으로 하고 소파를 놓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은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럼 방을 꾸미러 가보시죠. 코장님은 열한 평 일 점 오 룸 중 거실만 컨설팅을 원하셨어요. 전세 주인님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베이스를 잘해주신 것 같아 큰 변화가 없어도 이쁠 것 같더라고요. 거실은 가로 삼 미터에 세로 사 점 이 미터 공간이에요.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해도 깔끔한 공간이라 부담이 되네요. 기존의 베란다 커튼 말고 두 개로 분리된 블라인드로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창호이다 보니 한쪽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호 끝선으로 무타공 파티션을 설치해줘요. 파티션에 선반을 설치해서 빔 프로젝트를 놓아줍니다. 앞쪽으로는 필우드 가구 슈가 이 인용 소파를 배치해줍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파티션과 소파 정보를 넣어놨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 테이블은 이케아의 바그보다를 놓아주고 이케아의 미닫이 수납장 비알스 두 개를 붙여 배치해줍니다. 그 위에 취미용품이나 스피커를 놓으면 빔 프로젝터 시청 시 좋고, 소파 쪽으로 디밍이 되는 이케아의 보케이드를 놓아주면 전체 조명 분위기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뒤쪽으로는 업무용 데스크탑과 방문자용 데스크탑을 같이 두면 업무하는 공간과 entertain 공간으로 분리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괜찮나요? 그럼 완성된 모습과 제품 설명을 들으러 가보시죠.
여기서 시작해 내 공간의 비밀. 벽지는 무슨 색, 가구는 무슨 길, 환한 빛 들어올 찬란한 오후, 내 취향 담아볼 타이밍은 지금. 어둠 속에 숨은 인테리어 맛집, 누구나 찾을 수 있게 그려주는 팀. 채워줄게 고민이라는 빈칸. 지금부터 두드려봐 우리 창. interior recipe 무료 컨설팅, 벽과 창문 사이 숨겨진 힌트링, 네 맘대로 꾸며봐. 이젠 내 이야기 손 뻗어봐. 달콤한 네 기회를 봐.